안녕하세요. 에코보청기 청각난청센터 구준모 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 어, 요즘 좀 바빠가지고 영상을 찍는 시간을 많이 낼 수가 없어서 어, 많이 못 찍었던 것 같습니다. 어, 오늘 급하게 영상을 하나 찍는 거는 귀지가 가득 막히신 이제 저희 센터 고객분이 한 명 오셔가지고 어, 그걸 어떻게 청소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영상을 한번 찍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 어, 귀지가 가득 지금 여기 붙어 있고 어, 청소를 너무 안 하셔서 귀지가 이렇게 너무 가득 붙어 있는 게 보이고, 소리가 나오는 구멍이거든요. 여기가 소리가 나오는 구멍도 지금 귀지가 가득 이렇게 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소리를, 소리가 나오는 구멍을 귀지가 이렇게 막고 있기 때문에 어, 소리가 약하게 들리거나 어, 음질이 찢어져 들리거나 선명하지 않게 들리니까 어, 항상 주의 깊게 청소를 해주시는 것을 어, 다, 제, 항상 주의 깊게 청소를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고요. 만약에 청소가 어렵다 그러면은 이렇게 저희 센터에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현미경을 보면서 구석구석 다 청소를 해드리니까 어, 청소가 어려우신 분들은 센터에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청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귀지 묻은 부분들은 어, 청소 솔로 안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핀셋으로 이렇게 귀지들을 먼저 좀 제거를 해주고요. 귀지들을 지금 제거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귀지들을 핀셋으로 이렇게 제거를 좀 먼저 큰, 큰 귀지들을 먼저 이렇게 제거를 해줍니다. 귀지가 많으면 어, 주기적으로 보청기를 청소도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어, 센터에 방문하셔서 이렇게 점검이나 소독 이런 것도 좀 받으셔야지 깨끗하게 이제 보청기를 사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찐덕찐덕한 귀지들을 제거했다면 그 다음에는 청소 솔로 어, 겉에 묻어있던 잔귀지들을 좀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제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알코올 스왑이나 저희 전용 소독약을 통해서 어, 이제 겉에 더러운 부분 그리고 더러운 부분들을 청결하게 이제 깨끗하게 닦아 줄 겁니다.
다시 한번 제거를 하고 있고요. 제거하고 나서 모습을 잠깐 보이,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아까 전 모습이랑은 완전 다르게 깨끗하게 청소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어, 이것이 끝난 게 아니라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다른 전용 기계를 통해서 어, 자외선으로 겉에 있는 이제 세균 같은 것까지 완, 완벽하게 제거한 후에 이제 고객님한테 어, 보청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청기 살균하고 소독하고 습기 제거하는 데까지는 대략 한 오 분 정도가 소요가 되기 때문에 어, 다 된 다음에 이제 결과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소랑 소독이랑 습기 제거까지 완료됐고요. 어, 전에 모습이랑은 좀 많이 달라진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이렇게 소리 나오는 구멍도 아까 전에는 가득 막혀 있었는데, 귀지로 가득 막혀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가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 부분들도 이제 귀지들로 아, 아까 전에는 많이 막혀 있었는데 지금은 깨끗하게 이렇게 청소가 돼서 소리가 들어가는 구멍도 깨끗해졌고 소리가 나오는 구멍도 깨끗해졌습니다. 어, 보청기는 이렇게 가끔 센터에 방문하셔서 어, 청소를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